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색 점멸 대 적색 점멸일 때 무조건 황색 점멸이 우선은 아니라고 몇 번 설명드렸는데요. 어느 쪽이 천천히 먼저 들어갔느냐, 어느 쪽이 무모하게 빨리 달려왔느냐, 블랙박스 보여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느 쪽이 더 많이 잘못했는지를 놓고 가해 차량, 피해 차량을 가려야 되고요. 과실 비율도 그에 따라 가려져야 됩니다. 블랙박스 없었을 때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때는 우기면 이겼어요. 황색 점멸 쪽에서 제가 조심해서 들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적색 점멸 쪽에서요, 일시정지 안 하고 갑자기 달려들어가고 제 차를 때렸어요. 적색 점멸 쪽은 아니에요. 제가 일시정지는 하지는 않았지만요, 천천히 들어가고 있었는데요, 저쪽 차가 엄청나게 빨리 달려서 저를 들이받았어요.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죠. 실제로 내 눈으로 보지 않으면 누구 말이 맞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십몇 년 전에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었는데요. 적색 점멸 쪽의 차가 조금 먼저 들어갔어요. 황색 점멸 쪽의 차가 어 저기 차가 들어오네 하면서 브레이크를 밟는다는 게 잘못해서 엑셀레터를 밟았습니다. 빵 달려가갖고 결국 적색 점멸 쪽의 운전자가 사망했는데요. 그 사건 블랙박스 없을 때예요. 법원에서 어떻게 됐을까요? 과실 비율이. 적색 점멸 쪽에서 일시정지하지 않았으니까 신호위반이니까 적색 점멸이 잘못이다. 따라서 적색 점멸 쪽의 과실이 더 크다. 이렇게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적색 점멸 쪽에서 일시정지하지 않고 좌우를 살피지 않고, 즉 저쪽에 차가 오는데 그 차에 대비하지 않고 들어간 것은 잘못이다. 하지만 이미 차가 들어와서 진행하고 있는데 황색 점멸 쪽의 차가 브레이크를 밟지 못하고 오히려 엑셀레터를 밟은 것은 더 큰 잘못이다. 따라서 황색 점멸 쪽이 팔십, 적색 점멸 쪽이 이십으로 판결이 났습니다. 일 심에서 팔십 대 이십인데요. 보험사가 무슨 소리냐, 적색 점멸 신호위반인데 이건 잘못이다 항소했죠. 항소심에서는 더욱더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하면서 똑같이 팔십 대 이십이었습니다. 보험사가 대법원에 상고까지 했는데요. 대법원도 역시 팔십 대 이십으로 판결된 것은 정당하다라고 판결했습니다. 따라서 언제나 황색 점멸이 우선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